안녕하세요, 김반장입니다. 오늘은 아는 지인이 근처 펜션에 놀러왔다 그래서 같이 놀러왔다가 여기다가 페트병으로 이렇게 어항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피라미라든가 뭐 갈겨니 등등 잡힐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오, 고기들이 좀 있긴 있네. 그러면 적당한 위치에 이걸 놔보고 미끼는 데리고 온 강아지 게사료를 넣습니다. 이렇게 잠시 후에 저녁 먹고 와서 혹시 고기가 잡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약 한 2시간 반 정도 어항을 넣어놨고요. 아까 게사료 넣어놨을 때는 거의 잡힌 게 없어서 삼겹살 구워 먹다가 쌈장을 조금 넣어놨어요. 이제 잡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오, 두 마리 잡혔네. 두 마리. 두 마리가 잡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도 잡히긴 잡히네요. 일단 요거를 가서 꺼내보고 어떤 물고기인지 보고 본 다음에 다시 방생해 줄게요. 네, 이렇게 잡은 거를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. 민물 요런 고기를 잘 몰라서 요 고기가 갈겨니인지, 걸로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 갈겨니인지 피라미인지 그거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두 마리 잡혔고요.
어휴, 힘든가 보다. 이제 이 친구들을 다시 원래 살던 대로 보내줄게요. 놔주려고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아까 그 통이, 얘네 나가려고 지금. <clears throat> 잘 가. 안녕.